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중국 사람들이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저는 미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외국인들 거래 상당수는요, 투기나 투자 목적의 부동산 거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실거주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이로 인해서 실제로 신고가 거래도 상당히 많았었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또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는 정부에서 칼을 빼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 김기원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외국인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집을, 대한민국 부동산을 사는 비중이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집값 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염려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강력하게 지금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이 이 부동산 어떤 매수하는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칼을 빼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제가 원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진작 이런 부분들을 좀 시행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실제로 다른 나라에서는 뭐 외국에 집을 살 때 굉장히 까다롭고 세율도 예를 들면 취득세를 뭐 내국인에 비해서 2배 이상 받는다라든가 이런 조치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사는 거에 대해서 다른 나라들이 이미 상당한 규제들을 좀 하고 있었는데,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이런 규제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팩트 체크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뭐예요? 외국인들이 집을 사려면 이제는 자금 출처를요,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요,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투기나 투자 목적으로 더 이상 한국에 집을 살 수 없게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외국인들이 한국의 부동산을 도대체 얼마나 많이 사고 있길래 정부에서 드디어 이렇게 칼을 빼들었나 라는 아마 궁금증이 드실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짚어보도록 할 거고, 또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제라고 불리는 이번 정책이 앞으로 또 부동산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까지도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는요, 이제 조선일보에서 나온 8월 21일 날짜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집 사려면 허가를 받아라. 그리고 수도권 아파트는 2년 실거주 의무도 부여하겠다. 이런 지금 내용들입니다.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범위가 있습니다. 일단 서울은 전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같은 경우도 이제 대부분의 지역들이 다 포함이 되고, 포함이 안 된 곳이 어디냐면 양주나 이천, 의정부, 동두천, 양평, 여주, 가평, 연천, 요 8개만 빼놓고 나머지 23개의 시군구에 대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지정이 포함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인천 같은 경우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천 동구, 강화군, 옹진군, 한마디로 이제 인기가 별로 없는 곳, 이런 곳들 빼놓고는 인천의 뭐 중구나 미추홀구나 연수구나, 그래서 인천의 7개 시군구에 대해서도 이번에 지정이 들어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집값이 상당히 불안불안한 이런 상황들이 지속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칫 외국인들의 이렇게 매수세가 계속 이어질 경우에 이것들이 자칫 부동산 시장에 또 다른 불씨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사전적으로 이번 조치를 시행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 조치 시행 전에는 실거주를 할 필요도 없었고요. 돈이 또 어디서 났는지 이런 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 정책으로 인해서 보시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서울과 대부분의 수도권 지역에서 외국인의 자금 조달 계획서, 그 다음에 입증 자료 제출 의무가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자금 조달을 제출할 때 해외 자금 출처와 이용 금융기관명, 그 다음에 비자 유형까지도 기재를 하도록 요번에 만든 거죠. 해외 자금을 뭐 불법적으로 반입을 하거나 무자격 임대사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적발을 하기 위한 이런 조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조치로 인해서 외국인은요, 주택 취득 후에 2년간 실거주 의무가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거래를 허가받은 날로부터 4개월 이내에 집에 이제 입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4개월 이내에 입주하고 2년 동안 실거주를 해라. 그래서 요거를 안 하면은 정지 이행 명령을 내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 이내에서 이행 강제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저는 훨씬 더 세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좀 약간 맛배기, 아주 매운맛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약간 고춧가루 조금 뿌린 것 같은데 좀 더 뭔가 강력하게. 왜냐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에서 이제 취득세 2배, 3배 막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까지도 저는 향후에는 조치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부에서 도대체 지금 외국인들이 집을 얼마나 많이 사고 있길래 이런 조치를 하는 거냐? 자, 그래서 제가 한국부동산원의 통계 데이터에 들어가서 제가 차트로 한번 봐보았습니다. 자, 보시면 외국인들의 주택 소유 현황인데요. 요 파란색이 전체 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요 주황색이 공동주택, 그 다음에 밑에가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은 전국적으로도 10,000채가 안 됩니다. 9,000채도 안 돼요. 그러니까 거의 의미가 없고, 공동주택이 대부분인데 9만 채, 단독주택까지 합하면 10만 채가 드디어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이게 증가세를 보면요, 요 데이터가 나온 게 2022년부터 요 데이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1년에 두 번 통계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22년 하반기부터 나온 거예요. 그럼 23년, 24년, 그럼 딱 2년치거든요. 2년 만에 지금 8만 3천 채에서 10,000채로 지금 늘어난 겁니다. 그럼 지금 2년 사이에 17,000채 정도가 늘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추세가 엄청나게 지금 빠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긴급하게 이번 조치를 아마 시행하지 않았나 싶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의 부동산을 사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아니나 다를까 1등이 누구냐면요, 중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전체 중에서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하반기 기준으로 5만 4천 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1등, 압도적 1등. 그 다음에 2등이 누구냐면은 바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도 지금 한 18,500호 정도, 요 정도의 한국의 부동산 주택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 일본 순입니다. 그래서 제일 많은 게 중국 사람, 그 다음에 미국 사람, 그 다음에 캐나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약간 좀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인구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국의 부동산을 계속 사고 있는데 이 대다수가 지금 주류가 한국 바로 옆에 있는 지금 중국이란 말이죠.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중국 사람들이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저는 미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외국인들이 자꾸 한국의 집을 막 사버리고 하면은, 왜냐면 중국에서 한국의 집을 살 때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중국의 공산당 체제에서 벗어나서 한국에서 주거하고 싶어하는 이런 니즈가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이랑은 상관없이 정치적 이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충분히 한국의 부동산을 그냥 턱턱 그냥 이렇게 살 수 있는 상황들이 저는 앞으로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행을 한 부분은 저는 내국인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아직 약하다고 봅니다. 취득세나 여러 가지 세금적인 부분들까지 같이 강화해서 외국인들이 한국의 집값을 이렇게 띄우지 못하게끔 선제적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중간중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지역적으로 어디를 많이 사느냐? 압도적으로 가장 많은 곳이 경기도죠. 그래서 경기도가 땅도 제일 높고 집도 제일 많기 때문에 경기도가 지금 한 37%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경기도가 37,000호 정도 지금 외국인들이 집을 샀고요. 그 다음이 서울입니다. 서울이 22% 정도. 그 다음에 인천이 9.6% 정도. 그러면 이거를 다 합하면요, 68,000호 정도 되거든요. 그럼 거의 70% 가까이가 수도권의 외국인들이 지금 집을 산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지방이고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70% 가까이가 수도권에 집중이 됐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 대해서만이라도 실거주 의무나 이런 것들 뿐만이 아니라 향후에는 차츰차츰 어떤 세금적인 부분들까지 강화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외국인들이 집을 살 때 좀 9억 미만의 집이랑 좀 초고가 주택 중에 어떤 걸 더 많이
외국인들이 부동산, 국내 부동산 매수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기사 내용이 있는데요. 외국인은 보통 실거주를 하지 않고요, 위탁 관리인을 지정을 해서 국내 부동산을 매수한다. 정부는 이 중 상당수가 투기 목적의 거래일 것으로 의심을 하고 있다. 올해 서울주택 매매 신고가 기록 중에는 외국인 매수 사례도 많다라고 합니다. 4월 달에 한 미국인이 서울의 용산구 한남동 아파트 전용 240제곱미터짜리를 120억 원에 매수를 해서 지금 신고가를 갈아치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3월에도 몰타 국적의 외국인이 강남 고급 빌라를 74억 원에 사들였다고 합니다. 지난해 2024년에 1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외국인들이 매수한 30억 원 초과 주택 거래의 70%가 무려 여러분들 신고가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고가 시장에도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가 상당히 지금 영향을 좀 많이 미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 국적 외국인이 최근에 서울 용산구의 아파트를요, 180억을 어떻게 샀는지 아세요? 전액 현금으로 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외국인들 때문에 또 시장이 또 엄청나게 춤출 수 있고, 실제로도 캐나다나 호주에서도 여러분들 어때요? 중국 사람들을 막 부동산 사가지고 막 폭등되고 그러면서 그 나라 사람들 막 피해보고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뒤늦게 막 취득세 올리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저는 뭔가 선제적으로 이렇게 좀 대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앞으로 외국인들이 한국 부동산에 매수할 이런 어떤 가능성은 저는 점점 점점 높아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정부에서도 대응을 좀 해나갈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외국인들 거래의 상당수는요, 투기나 투자 목적의 부동산 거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실거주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이로 인해서 실제로 신고가 거래도 상당히 많았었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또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는 정부에서 칼을 빼든 겁니다. 투기 목적이 굉장히 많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실거주 해라, 자금 출처를 명확하게 밝히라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의 투기 목적의 한국 부동산 거래를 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했고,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자금 출처도 밝혀야 되고, 그 다음에 그동안은 실거주도 안 해도 됐는데 실거주까지 지금 해야 된단 말이죠. 당연히 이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국인들의 매수 거래가 굉장히 주춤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강남이나 이런 고가 시장의 부동산 가격을 띄우는 원인 중에 하나였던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제는 앞으로 상당히 좀 잠잠해지지 않을까. 하지만 이 부분 이외에도 외국인들이 한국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는 이유는 굉장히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원하는 거는 이 정도 수준에서 그치지 말고 좀 더 선제적으로 외국인들의 취득세에 대한 부분들을 강화를 한다라든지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좀 하면은 어떨까라고 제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이 한국의 부동산 매수 데이터를 보고 저도 개인적으로 놀랐는데요. 요게 이제 데이터가 불과 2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 데이터가 만들어진 지. 근데 2년 만에 여러분들 외국인들 매수가요 20%가 증가했습니다. 2년 만에. 그리고 이제는 10만 호에 육박해요. 외국인들이 산 집이. 그래서 이제는 어떤 외국인들의 한국의 부동산을 무차별적으로 매수하는 거에 대한 칼을 본격적으로 빼들 때가 됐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정부에서도 이런 정책들을 펼쳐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혹시 어떠신가요? 이 정도로도 충분하겠다, 아니면 여기에 뭔가 다른 나라들처럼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지금 10%가 넘잖아요. 그래서 뭔가 강력한 취득세 정책을 펼친다라든지 해서 뭔가 추가적인 조치를 해서 대한민국 부동산들이 외국인들이 집값 띄우기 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함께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국의 부동산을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사고 있는지 저희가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봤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라는 정부의 판단에 의해서 정부에서 이번에 과감한 칼을 빼들었고, 이로 인해서 더 이상 외국인들의 한국의 부동산 투자는 더 이상 쉽지 않게 된 이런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희 Richgo는 앞으로도 항상 팩트에 기반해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고 정확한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